지금 내 마음이 어떤지 알아? 안녕하세요, 겜마톡입니다.
마토경 왔구나. 형, 거기 아닌데.
자, 여긴 뭐지?
아니 씨발, 형 이건 아니.
아, 뭐야. 아, 여기가 자살하는 데구나.
그래, 실수할 수 있지. 형, 뭐 하려고? 미쳤어? 사람 죽이려고 작정했어?
그래. 아, 일단 올라가. 아, 일단 올라가. 욕심 부리지 마. 바위까지만 올라가. 그래, 여기까지 왔으면 됐어. 아, 야, 씨. 아, 그래, 참자. 그래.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형, 나 팔 아파.
괜찮지, 괜찮지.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괜찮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나 잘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야, 힘 빼라고, 이씨.
미안 형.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이쪽으로 건너와. 그렇지, 여기를 딱 집어주고 저로 점프를 하자, 우리. 점프를 할 수 있을 거야. 씨. 여기서 이렇게 점프! 걸고, 오케이! 야, 이거지! 겜마톡 클래스! 아, 씨. 자만하는 순간 떨어지는구만. 야, 겜마톡 클래스 보셨습니까? 오오오, 알았어, 알았어. 자만하지 않을게. 겜마톡 클래스 보셨습니까? 하면 떨어져. 자, 이제 나 겸손한 겜마톡이 되어볼게. 자, 신중하게, 신중하게 할 수 있을 거야. 겜마톡, 아, 클래스. 아, 잠깐만. 아, 나 자만하면 안 돼. 또 떨어진다고. 자, 여기서 점프! 아! 오. 다시 올라와. 오, 뭐야? 아, 야. 오, 방금 걸 수 있었는데? 다시 한번. 아! 아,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다시 올라가, 올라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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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걸어, 걸어, 걸어. 다시 걸어, 걸어. 오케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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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오케이. 제발 부탁합니다. 할 수 있어. 자, 점프. 오, 야, 야, 야. 오오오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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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내려가, 그만 내려가, 그만 내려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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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여기 걸어줘. 끄트머리. 아, 이거 잘못 걸었다가 저 반대로 넘어가면 또 태초마을 가는 거 아니야? 아, 씨. 야, 너 팔이 왜 이렇게 짧냐? 안 닿네? 그래, 가보자. 남자 별거 없어. 아! 이거 맞는 거냐? 힘 빼, 힘 빼, 힘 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 힘 빼고. 내려와, 내려와. 자! 걸고! 걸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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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어. 야, 야, 미끄러지지 마, 미끄러지지 마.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아니, 힘 빼, 힘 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여기 어떡해? 랜턴 잡고 가야 된다고? 랜턴 잡아볼게. 내려가지마, 내려가지마. 제발 부탁할게. 어떻게 올라왔는데. 야, 내려가지마. 자, 신중하게 좀 다시 제자리로 가자. 우리 할 수 있어. 방금 야야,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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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힘 빼, 힘 빼, 힘 빼. 자, 어디도 아무데도 건들지마, 아무데도 건들지마. 저기 왜 올라가려고 하는 거야? 얘는 곡괭이 들고 항아리에서 나올 생각이나 하지. 씨! 아! 아! 야, 팔이, 야, 너 팔 조금 더 뻗을 수 있네. 이 새끼 봐, 팔 다 안 뻗었어 지금.
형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이 새끼 팔 접고 있잖아 지금. 팔 더 뻗을 수 있는데 왜 안 뻗는 거야? 야, 너 지금 팔만 펴도 여기 닿겠다.
형이 망치 들어보든가.
웃긴 새끼네 이거.
뭐? 웃긴 새끼?
아니, 이 새끼 팔 안 뻗는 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형은 안 되겠어.
야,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욕 안 할게. 니 욕 안 할게.
깝치지 마.
형형이 살아는 있어야 방송을 계속하니까 오늘 새벽 1시까지 클리어 못하면 거기까지만 하자. 대신 그전까지 최대한 클리어를 목표로 하기.
알았어. 알았어. 1시 이후로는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볼게. 여기에서 걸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오, 야야! 야, 나 그냥 정상적인 루트로 갈게. 아니다, 야. 도전했으면 글로 가봐야지. 한번 가볼까? 간다! 아, 포기하자. 고인물 따라가다가 고인이 될 것 같아. 와! 오, 씨. 오, 야, 불행 중 다행인 것 같아. 여기서 조금만 더 일로 갔어도 진짜 태초마을인데 그래도 여기까지잖아. 운이 좋은 거라고 긍정적이게 생각하자 우리. 하나!
형 이제 거의 다 온 거 같아. 태초 마을에.
<laughs> 어림도 없지. 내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해보자. 고로 승리한다. 아!
오렌지 제도의 여행을 마치고 지호와 친구들은 오랜만에 지호의 교향인 태초 마을로 돌아가고 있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겜마톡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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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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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너 할 수 있어. 핫! 아!
형 시끄러 좀 조용히 좀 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기야 왜 2시간이 지났는데도 여기야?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였어. 흥치풍.
미안해. 난 여기까진가 봐. 아! 자, 유아 반갑습니다.
저녁 먹고 공부하고 왔는데 아직 왜 여기?
조용히 하고. 아, 야야야. 또 갈 뻔했어.
개밀병 복명복창한다. 나는 올라갈 수 있다.
나는 올라갈 수 있다. 나는 올라갈 수 있다. 나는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다. 자.
이걸 다음날까지 해버리네.
겜마톡의 욕설을 들으러 왔다고? 그럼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 깔끔하게 다른 방향으로. 오, 야야야야야야야, 씨발. 도자비 한 잔만 마실게. 스카이 콩콩. 오, 제발 제발 제발. 아.
어이 개밀병 벌써 지친 건가? 너의 근성 이해뿐이었니? 우리가 함께한 혹한기 훈련을 떠올려봐 어때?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니?
여긴 지금 여름이야.
가자 태초 마을로 이응쇼 등.
어림도 없지. 태초마을? 나를 도발해? 나는 여기서 이렇게 가볍게 훅 점프해서 여길 걸고. 오야, 여기서 어떻게 해.
걸고! 걸고! 어! CCTV야 보고 있니?
용신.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왔어.
용신.
나 보고 있어? 이게 내 실력이야 임마. 내가 너 확 찍어버릴 거야 이제. 확 찍어버릴 거야. 야, 흔들지 마. 응? 확 찍어버릴 거야. 팍. 자, CCTV 가자!
아야.
네가 있던 소파 너 없이 나 혼자. 자, 올라갑시다! 소파로 점프! 그렇지! <laughs> 이게 바로 겜마톡의 클래스. 널 기다리잖아. 소파! 올라가자!
형 룰렛 만들자. 99.85 꽝 0.1 처음부터 시작 0.05 방종.
근데 내가 저걸 룰렛을 키면 저 확률로 누가 돌릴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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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여기서! 아, 저거 확률 낮잖아! 저게 왜 걸린 거야? 한 두 번 정도 돌려볼게. 여기 두 번도 힘들어, 지금 여기는. 모니터 껐어. 제발 부탁드립니다. 가자! 야, 나 소리 뭐 들렸어. 떨어지는 소리 들렸어. 내 소리는 켜놨거든? 아, 야, 모니터 켜볼게. 어! 이거지! 이게 나라지! 운은 나를 향해 있다는 거. 진짜 나 열심히 돌렸는데 떨어지질 않았어. 마우스 걸렸다고? 안 걸렸어. 모니터 키면은. 오! 안 돼! 살려줘! 아! 오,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 야야야, 떨어지지 마. 제발! 여러분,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저는 근성왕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자만하고 근성왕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스스로 붙였는데 저는 근성왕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나는 아직도 도전을 합니다. 왜냐, 나는 근성왕이니까. 내가 끝이 있을까? 없습니다. 이 정도로 끝낼 사람이었으면 초보자 247 못 찍었지. 어? 내가 이 정도 가지고 끝!